시편 육십팔 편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나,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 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도다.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에는 살몬의 눈이 날림 같도다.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이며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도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은 정확하게 어떤 배경에서 기록되어졌는지 알 수는 없지만 많은 학자들은 사무엘하 십 장에 나오는 이스라엘과 아람과 암몬의 연합군과의 싸움을 배경으로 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 상황을 보면 암몬과 아람의 연합군은 굉장히 많은 수의 병사들을 이끌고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그때 상황이 굉장히 긴박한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군대 사령관이었던 요압은 이스라엘 군대를 반으로 나누어서 반은 암몬과 전쟁을 하게 하고 그리고 나머지 반은 아람과 전쟁을 하게 합니다. 사무엘하의 기록을 보면 특별한 다른 언급이 없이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시편을 그 배경으로 생각해 보면 전쟁은 정말 단순히 나라들 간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먼저 모세의 말을 인용하면서 전쟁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이 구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출발하려고 할 때 모세가 한 말을 인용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일 년이란 기간 동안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장막을 만드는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하여 출발하려고 합니다. 때로는 광야에서 장막을 걷어 출발, 장막을 걷어서 출발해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가던 길을 멈추고 장막을 쳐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이제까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광야의 길, 가나안으로 가는 그 길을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장막을 걷어서 출발할 때 그때 하나님의 궤도와 함께 출발했는데 그때 그들이 출발을 할 때 이 고백을 하였습니다. 민수기 십 장 삼십사 절을 보면 궤가 떠날 때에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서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방금 다윗이 다른 나라들과의 전쟁을 할 때에 고백했던 이 말을 모세가 하나님의 그 궤가 떠날 때에 그들이 장막을 칠 때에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해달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입니다. 그들이 가는 길에 대적을 흩으시고 그들로 도망하는 일을 하시는 분은 분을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전쟁에서 싸워야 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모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지금 다윗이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모세의 말을 인용하면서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지하고 있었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들의 민족들을, 자신의 백성들을 그 광야의 시간 가운데서 돌보아 주셨는지를 다시 한번 고백하고 있습니다. 칠 절 팔 절에 하나님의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사십 년이라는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셔서 그 광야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과거에 있었던 그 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사십 년의 광야의 시간을 보냈지만 그럼에도 그 사십 년의 시간 동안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셨고 지키셨기 때문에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입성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 모든 정쟁 가운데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신 분은 바로 하나님 그분 자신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전쟁을 하러 나가는, 출정하는, 하러 나가는 그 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전쟁 중일 수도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이런 상황 가운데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언급하는 이유는 과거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과거를 돌아보면 현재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역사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거를 돌아보면 현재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경험한 하나님을 묵상한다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해야 할 것인지를 배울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우리의 마음속에서 더 굳건하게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왕이면서도 선지자로서 자기 민족의 승리를 기도하는 가운데 또한 자기 민족의 그 승리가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승리의 그 모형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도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승리하심으로 높은 곳 곧 예루살렘으로 포로들을 이끌고 오는 장면을 묘사한 구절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에베소 사 장에서 이 구절을 인용하면서 이 구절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한 그리고 성천을, 성천과 연결시키면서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포로들은 사단과 죄의 권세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온전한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바탕으로 해서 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파하신 권세는 바로 죽음의 권세이며 죄의 권세입니다. 곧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를 얻어야 하는 대상 역시 사람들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죄의 권세입니다. 곧 죄의 권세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 이것이 곧 궁극적인 승리입니다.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롭게 되었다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어떻게 살아도 의롭게 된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롭게 되었다라는 이 말의 의미는 죄의 권세로부터 우리가 죄의 권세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다윗은 그 당시 전쟁에서의 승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의 권세로부터의 죽음의 권세로부터의 승리를 예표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한 죄의 권세가 파쇄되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지 못하는 죄의 권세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승리가 이제 온전하게 우리의 삶에 이루어짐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죄로부터 승리하고 어둠의 권세로부터 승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전쟁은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것을 모세가 고백하였고 다윗이 또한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이 과거에 있었던 이, 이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이 승, 모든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 온전한 승리하심을 예표하는 것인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또한 하나님 싸워야 될 것이 바로 사람들과의 싸움이 아니라 죄로부터의 싸움이며 죄의 권세로부터의 싸움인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통한 온전한 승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